안녕하세요, 세우티비입니다. 오늘은 실로폰을 쳐볼 건데요. 먼저 리자로 끝나는 말을 쳐볼게요. 시, 시, 시작. 잘 들으셨나요? 이번엔 다른 걸 쳐볼 건데 계속 해볼게요. 어때요? 어, 이건 무슨 곡이었냐면 똑같아요. 학교종 쳐볼게요. 시, 시, 시작. 어때요? 아름답죠? 이번에는 제일 어려운, 응? 마지막 제일 어려운 걸 쳐볼게요. 저도 잘 못하지만. 시, 시, 시작. 좀 머뭇거렸는데 어려워서 그래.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